안녕하세요. 오늘은 2020년 4월 15일 수요일입니다. 이때쯤이면 봄의 향기를 느낄 수 있어야 하는데 어제는 또 눈이 왔네요. 과연 캘거리의 봄은 오는가 라는 생각을 어리석은 질문으로 하게 됩니다. 저는 94년에 캐나다에 이민 와서 중국에 갔던 4년을 제외하고는 줄곧 캘거리에서 살았습니다. 당연히 캘거리에 또 봄이 짧지만 봄이 온다는 것을 21번 경험해 보았습니다. 그런데 눈에 보이는 오늘 봄이 느껴지지 않으면 이렇게 마음이 흔들리는 것을 보면서 나의 연약함을 다시 한번 고백하게 됩니다. 봄은 우리가 기대하는 만큼 빨리 오지 않을지는 모르지만 곧 잔디가 파랗게 변하는 것을 보면서 봄의 기운을 확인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열왕기하 22장 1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22장 그 중에서 1절과 8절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시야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8세라 예루살렘에서 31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 이름은 여디다여 보스갓 아다야의 딸이더라. 여호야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길로 행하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더라. 요시야 왕 18째 해에 왕이 므술람의 손자 아살리아의 아들 사반의 선지자 사반을 여호와의 성전에 보내며 이르되 너는 대제사장 hil기야에게 나아가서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에 드린 은 곧 문 지킨 자의 수납한 은을 계산하여 여호와의 성전을 맡은 감독자의 손에 넘겨 그들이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작업자들에게 주어 성전에 부서진 것을 수리하게 하되 곧 목수와 건축자와 미장이에게 주게 하고 또 재목과 다듬은 돌을 사서 그 성전을 수리하게 하라. 그러나 그들의 손에 맡긴 은을 회개하지 말지니 이는 그들이 진실하게 행함이니라. 대제사장 hil기야가 서기관 사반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였노라 하고 hil기야가 그 책을 사반에게 주니 사반이 읽으니라. 오늘 본문에서 만나게 되는 인물은 요시야 왕입니다. 그에 대한 열왕기 기록 중에 우리의 눈을 번쩍 띄게 하는 대목이 있습니다. 열왕기하 23장 25절에 보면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 돌이키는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요시야는 유다 왕가 출신이지만 요즘 말로 말하면 완전히 깨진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유다의 요시야는 유다의 역사상 가장 악한 왕으로 평가되는 므낫세의 손자입니다. 아버지 아몬도 역시 우상을 섬기며 악한 길을 갔던 왕이고 겨우 2년 통치하고 마지막에 암살당하고 맙니다. 그리고 요시야는 8세의 어린 나이에 왕이 됩니다. 자신이 원해서 왕이 된 것도 아니고 왕으로서 훈련을 받고 준비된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냥 왕자라는 타이틀 때문에 그 힘든 왕의 역할을 감당해야 했습니다. 그것도 국군은 다 기울어 가고 있었고 가장 어려운 상황에서 나라를 다스려야 했습니다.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그리고 종교적으로 어디부터 손을 대야 할지, 뭘 할 수 있는지 가름할 수도 없는 상황에서 아무 능력도 없는 어린 나이에 왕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어린 나이에 왕이 된 요시야 왕은 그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 31년간 유다를 잘 통치해냅니다. 오늘 본문 2절에 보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이 모든 길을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였더라.
다윗의 모든 길 행하고 좌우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게 그렇게 정직하게 행한 왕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열왕기하 22장을 보면서 와, 어떻게 이런 상황에서 이런 왕이 될 수 있었을까 질문해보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나를 포함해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무언가를 해보려다가 안 되면 쉽게 자기의 형편과 처지를 핑계삼아 포기하고 좌절하고 주저앉아 버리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요시야는 어떻게 그런 상황을 극복할 수 있었을까? 오늘 본문을 가만 읽어보면 그가 그런 상황 속에서 정직한 왕으로 평가받을 수 있었던 그 이유를 본문은 여기서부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성전 수리였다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요시야 왕은 왕이 된 지 18년째 되던 해에 그의 인생의 큰 전환점을 일으키는 일을 실천합니다. 바로 성전을 수리하는 것이었습니다. 요시야 왕은 사반 서기관을 힐기야 제사장에게 보내어 백성들이 성전에 드나들며 낸 은을 모아서 작업자에게 주고 그것으로 성전에 부서진 것을 수리하라고 명령합니다. 요시야 왕에 대한 기록은 역대하 34장에 다시 한번 나옵니다. 거기에 보면 이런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어렸을 때에 곧 왕위에 오른 지 8년에 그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을 비로소 찾고 라고 얘기합니다. 8살에 왕이 된 요시야가 뭘 알았겠습니까? 아버지, 할아버지도 모두 우상을 숭배했고 악을 행했던 왕이었고 성전까지 우상을 세웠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요시야가 태어나서 보는 것은 모든 그런 것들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16살 되었을 때 하나님을 비로소 찾게 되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요시야가 왕이 되고 나서 그의 앞에는 두 가지 길이 있었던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는 아버지와 할아버지가 걸었던 길, 다른 민족들이 숭배했던 우상들을 자신의 신으로 믿고 의지하고 살아가는 길입니다. 또 하나는 조상 다윗이 섬기던 여호와 하나님의 신앙을 회복하고 그분을 의지하고 사는 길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읽는 사람으로서 당연히 다윗의 길, 여호와 하나님을 찾아야 된다고 말할 수 있겠지만 어린 요시야에게 다윗의 길, 여호와 하나님을 찾는다는 것은 그렇게 쉬운 결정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요시야 왕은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은 그의 운명뿐 아니라 나라의 운명을 바꿔놓게 됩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믿게 되면서 하나님께서는 그의 눈을 열어주시고 그의 삶을 인도하십니다. 눈이 열린 요시야 왕은 성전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성전이 얼마나 망가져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람들이 드나들며 내는 헌금이 제대로 사용되지 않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그는 그 돈으로 망가진 성전을 수리하라고 명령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뜻하지 않은 선물을 주십니다. 제사장 힐기야가 성전을 수리하는 과정에서 하나님의 명령이 적힌 율법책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아마도 므낫세 왕의 폭정 때에 성경을 볼 수 없게 되자 누군가가 성전의 깊은 곳에 숨겨놓았던 것 같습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이 다시 세상에 드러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요시야 왕은 그 율법책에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자기 민족을 향하여 하셨던 많은 메시지를 듣고 특별히 경고의 메시지를 듣게 되고 놀라서 선지자 훌다에게 사람을 보내어 하나님의 뜻을 경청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진심으로 회개합니다. 19절에 보면 이곳이 황폐해지고 이곳에 주님이 주민이 저주를 받을 것이라는 나의 말을 들었을 때에 너는 깊이 뉘우치고 나 주 앞에 겸손하게 무릎을 꿇고 옷을 찢고 내 앞에서 통곡하였다. 그러므로 내가 네 기도를 들어준다. 나 주가 말한다. 요시야 왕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회개하고 자복합니다. 그리고 나서 요시야 왕은 유다의 역사에 길이 남을 그 유명한 개혁을 단행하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성전을 수리하는 것은 별것이 아닙니다. 힘든 엄청난 일을 단행하는 것도 아니고 굉장한 국가 대공사를 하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또 많은 세금을 걷어들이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다만 힘없는 왕으로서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을 찾아서 최선을 다해서 한 것뿐입니다. 그러나 그의 마음속에는 아직 드러나지 않은 하나님을 향한 정직한 신앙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신앙을 보신 것이죠. 그 믿음을 보시고 그 작은 믿음의 행동을 귀하게 여기셔서 계속해서 엄청난 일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길을 열어 가셨던 것입니다. 요시야 왕의 이름의 뜻처럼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그를 격려하십니다. 신약에 보면 초대교회 시대의 이방의 땅 안디옥에 갓 세워진 조그마한 교회에서 바울과 바나바의 머리에 안수하고 그들을 이방인의 전도자로 파송하는 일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 보잘것없는 사건입니다. 자기 교회 유지하기도 힘들 텐데 그 교회의 핵심 인물 둘을 우상이 가득한 이방의 땅으로 보내서 도대체 뭘 하자는 거야? 이런 의문을 가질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믿음의 작은 행동을 귀하게 여기시고 놀라운 일을 행하셨습니다. 여기서 저는 하나님께서 믿음의 사람에게 무엇을 원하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영광을 소망하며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믿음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찾고 행할 때 하나님은 그것을 마중물 삼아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어쩌면 하나님은 이 때를 기다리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들은 모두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첫 걸음마를 배우는 사람들이죠. 어머니가 아기가 일어나서 첫 발을 뛰는 것을 그 앞에서 보고 계시는 것처럼 이때 중요한 것은 잡아주지 않는 것이죠. 그러면 아기는 엄마를 향해서 첫 발을 띱니다. 그리고 한 발 한 발 걸음마를 배우게 되죠. 오늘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첫 발을 뛰기를 원하신다고 믿습니다. 믿음은 세상을 보는 창을 열어줍니다. 그리고 세상을 그 믿음의 창으로 보게 도와줍니다.
오늘 한번 이 말씀을 통해서 묵상하며 기도하고 싶은 것은 이것입니다. 오늘 내 주위를 한번 그 믿음의 창으로 보기를 원합니다. 혹시 어디 망가진 곳은 있지 않은가? 수리해야 될 곳은 있지 않은가? 누가 어려움에 처해 있는가? 누가 기도를 절실히 구하고 있는가? 우리 안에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다면 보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믿음으로 주님 앞에 고백하며 할 수 있는 그것을 오늘 한번 해보지 않으시겠습니까? 오늘 이 말씀을 한번 이 질문을 하면서 잠깐 기도해보는 시간을 갖기를 세상을 보며 살 것입니다. 그러나 그 눈이 근심의 눈, 두려움의 눈, 의심의 눈이 아니기를 소원합니다. 대신에 나의 눈이 믿음의 눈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이 이루실 나라를 꿈꾸게 하시고 그것을 이루실 하나님께 소망을 두게 하시고 그것을 기뻐하고 기대하는 우리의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내 앞에 그 놀라운 장면이 펼쳐지지 않더라도 믿음의 눈으로 오늘 내게 보여지는 망가진 작은 곳을 수리하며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